안녕하세요 여러분. 즐거운 미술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사 단원 양감과 질감이 가득 이십오 쪽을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이 시간 수업을 마치면 작품에 표현된 양감과 질감의 특징을 찾아 감상할 수 있습니다. 탐색하기. 친구의 모습에서 양감과 질감을 표현할 수 있는 부분을 생각해 볼까요? 친구의 짧은 머리카락은 빳빳하고 까슬까슬한 질감으로 표현할 수 있어요. 그리고 볼은 통통해서 양감이 뚜렷하죠? 매끈한 질감의 옷을 입고 있어 포장지나 비닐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감상해 보기. 이번에는 작품에 나타난 질감과 양감의 특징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교과서에 제시된 마다몬베가 만든 축하라는 작품을 볼까요? 먼저 피부를 보세요. 어떤 질감이 느껴지나요? 검은 피부는 매끈하고 부드러운 질감이 느껴지네요. 이번에는 치마를 볼까요? 어떤 질감이 느껴지죠? 치마는 큰 무늬가 있는 질감이 느껴지네요. 이번엔 윗옷을 봅시다. 어떤 질감이 느껴지죠? 윗옷은 까슬까슬한 옷감의 질감이 느껴지네요. 그리고 작품에 등장한 인물들의 작고 뚱뚱한 모습에서 풍부한 양감이 느껴지지 않나요? 그리고 팔을 번쩍 들고 환호하며 기뻐하는 몸짓에서는 생동감이 느껴지네요. 작가의 말을 들어볼까요? 나는 짐바브웨의 조각가입니다. 먼저 돌덩이를 깎아 묵직한 양감을 만들고 옷 부분은 긁거나 쪼아서 크고 작은 무늬를 만들었지요. 얼굴과 손 부분은 표면을 곱게 갈아 매끈한 피부를 표현하였습니다. 돌조각에서 양감과 질감을 느낄 수 있죠? 여기에서 특징적인 것은 사문석이라는 같은 돌을 사용했음에도 얼굴과 옷에 질감이 다른 것처럼 표현하는 작가의 의도에 따라 같은 재료도 질감이 다르게 표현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되돌아보기. 작품과 주변 사물에서 양감과 질감의 특징을 찾아 이야기해보세요. 곰인형을 볼까요? 볼록한 배에서 양감이 크게 느껴지고 복슬복슬한 털의 질감이 부드럽네요.
이번엔 다시마를 봅시다. 어떤가요? 바닷속 다시마는 얇아서 양감이 잘 느껴지지 않아요. 질감은 미끌미끌하고 부드러운 느낌이네요. 내 작품에서 양감과 질감을 어떻게 표현하였는지 설명해 보세요. 여러분이 앞 시간에 만들어 본 작품들을 생각해 보며 가족에게 이야기해 보세요. 작품에서 양감과 질감이 뚜렷한 부분을 찾아 어떤 느낌을 표현하려고 했는지 말해보세요. 마담 옴베의 축화를 보면 의상은 상의에는 작은 조각칼 자국을 냈고 하의에는 큰 조각칼 자국을 내어 각각의 질감을 표현하였으며 얼굴과 몸은 양감이 풍부한 모습으로 표현하였네요. 이번 단원에서는 양감과 질감의 의미를 알아보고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사물에서 다양한 양감과 질감을 찾아보았습니다. 그리고 양감과 질감을 나타낼 수 있는 작품도 만들고 감상도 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납시다. 안녕!